잠깐만.
좋아하는 곳이요? 서울.
회사.
정답.
와. 어디?
강남.
강남?
아, 내가 봐봐, 내가 이거 관심 있었거든.
아, 이거 너무 쉽다.
망원이요.
아니야. 아니, 5431 땡.
아, 그거요. 그거. 신사요.
아니야, 땡.
아, 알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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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뭐야?
삼성역?
아니,
압구정 로데오역.
아, 나.
18살이요.
정답.
예! 예! 오케이, let's go, let's go. 5, 6, 7, 8.
되게 오랜만에 춘다.
아니, 어떻게 한꺼번에 여러 번 다닌데.
두 개. 이거 몇 개냐?
아!
몇 개, 몇 개?
세 개.
세 개 얘기할래.
세 개. 세 개 맞죠? 맞죠?
왜 이렇게 잘해? 아, 진짜.
5개.
아니야, 그 정도 많지 않아. 내가 알아.
4개.
정답.
아, 이름을 할 거야 그냥.
이름하면 어떻게 이름을 하면.
뭘 바르시는 거예요?
네, 아, 일단 토너를 이렇게 해서 한 다음에 닦아놓고 로션 바르고 수분크림 바르고 그다음 아이크림 바르고.
되게 철저하네요.
피부가. 싫어하는
싫어하는 소리야? 귀신 소리!
아, 뭐 하는 거야?
귀신 소리 싫어하잖아.
형이 제일 잘할 텐데. 김유진 잔소리?
아!
아, 아깝다.
잔소리.
정답.
와, 내가 형이 제일 잘할 거라 했잖아.
야, 정확히 해야 돼. 잔소리 나도 한다고.
주소 적기. 뭐야, 맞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택배 받기?
이션 씨한테 있었던 일이에요.
그래.
어? 자기 신발이 하나 없어졌다.
아니야. 비슷한데 아니야. 내가 말했어. 얘한테 계속 말했어.
알 것 같아.
오케이.
아, 뭘 잃어버렸어요.
아, 정말.
피부과를 갔다 왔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보여주고.
아니야? 이거 아니야? 반품 안 했어?
아, 발이야. 발쪽이야. 힌트 발이다.
아! 신발에 뭐가 묻었다.
오케이, 오케이. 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 알았어, 나 알았어.
가자.
오케이, 내가 맞출게.
신발.
땡 나가.
아니 뭐야?
몰라 모르겠어? 자, 양말에 빵꾸가 났습니다. 양말에 빵꾸가 났습니다.
다들 몇 개 맞추셨죠?
저는 두 개요.
저 두 개.
와이엇은 햄버거를
몇 개?
그래요, 몇 분 몇 개가 있어요.
와.
와이엇은 햄버거를 몇 입 만에 먹을까요?
어, 이거 나 알아.
다섯 입. 다섯 입. 아니야 아니야?
세. 아야, 형 맞춘다. 자, 네.
정답.
오케이.
너무 쉽잖아, 너무 쉽잖아.
내가 편식을 하지 않는데 이것만큼은 싫다.
우리 못 나가? 내가 이걸 먹는 걸 말고 맞지? 저는 진짜 다 잘 먹거든요.
뭐 편식하는 거. 그 오리 그 힌트가 아니지.
한 힌트 써주세요. 결정적인 힌트예요.
아 그럼 잠시만. 일단 기다려봐.
나오나.
일단 치고.
라온아, 워 힌트를 주.
힌트를 주고 갈까?
야, 워.
오케이, 알겠어. 그 결정적인 힌트인데 이제 팬분들께서 저를 동물로 비유하자면은 두 가지가 있어요.
바로 앞에
그 둘 중에 하나가 좋아하는 채소입니다.
아!
이션이를 보면 떠오른다.
뭐야?
아.
뭐야?
내가 좋아하는 나도 알잖아.
뭔지 알 것 같아.
지금 이션이를 보면 떠오르네.
아!
이거 나 바로 생각이 나는데.
당근?
뭐야?
야! 그치!
단독.
좋겠다.
좋겠다.
럭키 럭키.
스포트라이트 아닌가요? 스포트라이트.
이게 뭐지요?
뭐 하실 거죠?
아, 노래 불러야지.
스파크를 이용한 엄청난 애교를 제가 요즘 준비하고 있다고 해가지고요.
오.
기대한다. 맨날 그런 거 연습하더라고요.
스파크 받아라. 뿅.
뭐 하시는 거예요? 빨리 죄송합니다라고.
죄송합니다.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아니 만족 안 되는데.
아, 하나 더 해야 돼.
만족 안 돼. 만족 안 돼.
아이.
찌릿 찌릿 찌릿. 찌릿 찌릿 찌릿. 찌릿 찌릿 찌릿. 오. 만족해 달란 말이야. 아, 살려주세요.
아, 좋아. 만족했어. 와.
감사합니다.
News-ade.